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엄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요. 짜잔. 성적표 하나를 공개하겠습니다. 저희 아이가 6월 9일날 모의고사를 봤거든요. 그래서 모의고사 성적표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6월 9일날 봤고요. 1학년이고 고등학교 경기도. 국어는 94점, 수학은 61점, 영어는 100점, 한국사는 35점, 통합사회 통합과학은 각각 41점, 35점으로 등급은 14, 12, 1, 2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100% 이제 엄마랑 공부해서 학원 한 번도 안 다니고 나온 성적이고요. 이렇게 보면 뭐 틀렸는지가 100점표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처음 모의고사를 봐서 이게 6월 9일날 본 거거든요. 아마 전국 1학년, 고등학교 1학년들이 다 봤을 텐데 공식적으로 시험이란 걸, 모의고사란 걸 처음 봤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실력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이 정도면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에 저희 딸 모의고사 성적표를 공개했고요. 틀린 문항 번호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제 저희 딸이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다 받고 수행평가도 끝이 났거든요. 그래서 한 며칠 뒤면 방학 날 성적표를 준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방학 때 되면 저희 딸이 드디어 첫 성적표가 나오게 됩니다. 그때 내신 성적표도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